자, 사 세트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맵은 솔라리스입니다. 자, 경기 시작했습니다. 현재 보이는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뉴, 어, 팀 엠브이의 몬도 선수입니다. 현재 삼 점, 지금 매치 포인트까지 은빛 혈관님을 몰아냈죠. 에 맞서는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중금속 중독자 은빛 혈관 선수입니다. 은빛 혈관 선수가 사실은 전 세트 굉장히 좋았거든요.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은 전 세트는 좋았는데 그 매크로가 안 됐어요. 매크로로 뭐 일꾼을 생산한다든가 뭐 이런 게 안 돼가지고 거기서 밀린 겁니다. 중간중간에 이게 지금 저희 피씨방 전체적으로 좀 약간 서버가 조금 많이 안 좋은가 봅니다. 조금씩 조금씩 중간에 멈추는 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. 여러분들 이해해주세요. 저만 그런 게 지금 저, 제, 제 방, 제 문제가 아니라 지금 피씨방 전체적으로 좀 옆에서도 막 소리 나고 이러, 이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. 자, 이러면서 오, 선병영 빌드. 이거는 이건 두 가지로 갈립니다. 이건 두 가지로 갈리는데 일단 반응로 기술실 기술실 거는 확실하고요. 사신, 사신을 졸라 많이 찍어서 쓰는 의료선 찍어까지 가는 그 빌드가 있거든요. 그 빌드로 갈 것이냐, 아니면 그 의료, 의료선, 아, 그냥 사신 적당히 찍고 사신 한 네 마리 다섯 마리 정도만 찍고 기술실 달아서 기술실 달아서 링, 링이 아닌, 아니 그 기술실 달아서 자극제 방패 해병 찌르기 약간 이런 것도 있거든요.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해병을 지금 찍는 걸로 봐서는 해병을 지금 찍는 걸로 봐서는 음, 맞는 것 같은데요? 제가 생각하는 그 빌드가 맞는 것 같은데?
일단 사신 굉장히 많이 찍고 있습니다. 이거 지금 정찰 안 들키다 해병 하나 찍은 거긴 하거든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신 절대 잡히면 안 됩니다. 사신 잡히면 안 되고요. 최대한 여왕자한테 피해 계속 줘야 됩니다. 최대한. 아, 근데 일단 몬도 선수, 근데 이거 사신의 시간이 얼마 안 남았, 사신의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이거 지금 <clears throat> 사신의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지금 저글링 바로 돼요. 이거 지금 일단 못 뚫을 것 같은데. 일단 하나 잡았고요. 자, 이제 오, 바로 됐죠. 바로 됐죠. 이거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. 이거는. 어, 근데 이거 보급고 올려야죠. 네, 보급고 올려야 되고요. 이거 이거 과연 도망갈 수 있지? 이거 두 마리만 잡아도 문제거든요? 두세 마리만 잡아도 문제라서. 아, 이거 최악, 최악인가요? 최악이에요. 아, 아, 망했어요. 아, 아, 역시 <laughs> 원더 선수. 아, 완벽하게 카운터 빌드로 사실 다 잡아먹었습니다. 야, 이러면은 테란 너무 불리해집니다. 너무 불리해져요. 아, 아, 이거, 아, 이길 수 있을까요? 이렇게 해서 승자 방, 아, 이거 이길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. 명승둥지. 아, 근데 뭐 운영은 제가 뭐 모든 선수는 뭘 까고 싶어도 뭐 말씀드릴 게 없어요. 너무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. 테란이 지금 상황이 정말 암울해졌습니다. 이게, 아, 이게 보시면은 사신이 네 마리가 더 있잖아요. 아까 한 여섯 마리 됐었거든요. 그러면 총 십사 신에서 십이 사신이었다는 얘기인데, 그걸 아마 의료선과 연계해서 이 차적인 플레이를 하려고 했었을 거예요. 근데 그게 지금 다 깨졌거든요.
사해병은 진짜 애매한 숫자입니다. 사신이 또 싼 것도 아니에요. 오십, 오십 먹는 가스 괴물이기 때문에 얘도. 아, 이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저도. 지금 벌써 인구수 보시면 삼십 차이 나거든요. 삼십, 거의 한 사십 차이 날 것 같은데, 그쵸? 사십 넘게 차이 나죠 지금. 사십 차이 나죠. 이거 은빛혈관 선수 매크로에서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이거 매크로에서 절대 이제 놓치면 안 돼요. 그렇게 해도 모자라요 지금. 완벽하게 해도 지금 몬도 선수를 운영해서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. 잠보까지. 자, 이제 방패도 미리 해두면 좋긴 하죠. 나중에 까먹기 때문에. 저그는 트리플 최적화가 끝났는데 거의 테란은 앞마당 최적화도 아직 안 끝났어요. 이거 큰일 난 겁니다 이거 지금. 이거 빨리 가야 됩니다. 이거 테란 빨리 가야 돼요. 시간이 많지 않아요. 링이 더 이쪽에 있군요. 자, 이거 빨리 가야 돼요. 빨리 가야 돼요. 아, 사신이 섞여있네 이거 하필이면은. 땡의 병도 아니고. 자, 이거 빨리 점사, 빨리 점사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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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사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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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사, 빨리 점사, 빨리 점사, 빨리 점사, 빨리 점사, 빨리 점사. 그래, 하필 여기 여기에 있어요. 하필이면은. 아, 여기 좀 더 구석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, 아, 너무 여기서 쏴제낄 생각을 해가지고. 이거 운영 진짜 깔끔하게 잘해줘야 된다. 이거 운영 진짜 깔끔하게 잘해줘야 돼요. 아이고, 이걸 또 여기로 빼고 있어요. 아니, 이거 왜, 아, 이거 센터 주도권을 적한테 내주면 안 된다는 거를 학습을 해야 됩니다. 이거는 은빛혈관 선수가. 왜냐면은 센터 주도권 내주면은 계속 링 돌리, 내가 올 때마다 링 돌리고 올 때마다 링 돌리고 이런단 말이에요. 그리고 시간이 나면은 계속 여기다 잠복적으로 박는단 말이에요. 아, 이것도, 아, 이것도 아쉽습니다. 이것도 차라리 여기서 내려서 갔으면 됐을 거를. 이게 다, 다 말씀드리지만 되게 애매한 테란입니다. 제가 말씀드리지만 매크로도 애매하고 교전도 애매하고 그 견제도 애매한 테란입니다. 사실은.
운영도 살짝 애매하고요. 그래도 이번 세트는 그나마 다행인 게 트리플 최적화는 완료가 됐어요. 아까는 뭐 한참 걸리더니. 지금 링 돌릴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앞마당 여기다가 지금 해병 랠리 포인트 찍어 놓은 거죠. 근데 문제는 해병이 야, 저건 이, 그래요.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. 지금 정면을 갔을 때 이쪽으로 견제가 또 온단 말입니다. 이러면 내가 이걸 못해요. 아, 역대박 났어요 지금. 하필이면은. 그래서 지금 정면 들어가는데, 아, 이게 자리가 너무, 어, 못 봤어요. 아이고, 못 봤어요. 교전된 교전을 봐야죠. 아이고. 아, 이제는 이기기 힘듭니다. 또 여기다 또 전복 가로놨죠 지금. 이제는 정말 이기기 힘들어요 진짜로. 이게 스캔 한번 쓰는 것도 사실 엄청난 손해라서. 어... 아, 지지. 이렇게 해서 몬도 선수가 ng리그 결승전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.